김은미님께서 요즘 기분이 우울해서 샘김이 출연했던 오디션 프로그램 다시 보기를 했어요. 저에겐 샘김 노래가 특효약이거든요. 거기서 부른 박진영의 너뿐이야. 이 노래 진짜 제가 애정하거든요. 홍키라에서 불러주신다면 제가 진짜 세상 감사합니다.
이야, 저도 이걸 봤거든요.
예.
야, 어떻게 그 세균 씨, 은미 씨를 위해서 이 노래 불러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아, 기타와 함께.
예.
이야, 오늘 밤 울적하신 분들, 속상하신 분들, 마음이 아프신 분들, 모든 분들의 만병통치약이 되어줄 샘김 씨의 라이브 지금 전해드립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너뿐이야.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 내 귀엔 너밖에 안 들려 너. 내 맘엔 너밖에 안 살아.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나를 보는 눈을 바라보면 행복한데 불안해, 불안한데 행복해. 너를 나 둘러싼 모든 게 언젠간 나를 흐트러 볼까 걱정하는 거 알아. 나의 화려한 생활 주위에 화려한 여자 가까이서 보면 다 아무것도 아니야. 가까이서 봐도 아무리 가까이서 봐도 끝없이 볼 수 있는 건 정말 너뿐이야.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no. 내 귀엔 너밖에 안 들려 no. 내 맘에 너밖에 안 산다. 그래서 없이 못 산다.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난 너뿐이야 stopper, 너뿐이야 stopper, 너뿐이야. 난 너뿐이야 stopper, 너뿐이야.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Know you got a roommate. Call me when there's no one there. Put the key under the mat and you know I'll be over there. Shawty over there, shawty, I'll be over there. I'll be hitting all the spots that you ain't even know was there. And you don't even have to ask twice. You could have my heart or we can share it like the last slice. Always felt like you were so accustomed to the fast life. Have a ninja thinking that he met you in the past life. Sweatpants, hair tied, chilling with no makeup on. That's when you're the prettiest. Yeah. 내 눈에 너밖에 안 보여 내 귀엔 너밖에 안 들려, no. 내 맘에 너밖에 안 살아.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난 너뿐이야, stopper. 난 너뿐이야, stopper. Ooh, 너뿐이야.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난 너뿐이야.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샘김의 라이브였습니다. 너뿐이야. 진짜 샘김?
네.
너뿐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두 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와, 진짜 너무 달콤하다.
네.
<laughs> 네, 너무 좋네요.
어때요, 형은?
저는 뭐 늘 듣는 거여서 별로 안 새로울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네.
쌤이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거. 그래서 되게 반갑고 더 는 것 같아요. 간만에 그래서 짜증나요, 살짝.
와!
짜증나요? <laughs> 아니, 수란씨, 어때요?
네.
샘김, 아, 진짜 보물 아닙니까?
아, 진짜. 근데 너무 좋은데요, 진짜?
그죠?
네.
감사합니다.
중간에 영어로 랩하실 때도, 아, 진짜. 아, 정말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또 많은 분들이 또 사연 이렇게 또 메시지 보내주셨는데요. 가만히 있어요, 샘김.
네.
자, 우리 형 읽어주세요.
네, 윤희경님께서 첫 소절부터 소름 쫙. 진짜 목소리 보물이에요, 샘김. 기타 천재, 목소리 천재 다 해요, 그냥.
형 고마워.
보내주셨어요.
<laughs> 우리 수란씨 이거 하나 읽어주세요.
네, 쌤오빠 3043님이.